아니, 남자가 왜 없어요? 여기 이렇게나 많은데? 80점짜리를 찾으려니까 남자가 없지. 뭐 상대가 80점짜리여도 모자란 20점 때문에 남자 족치고 더 괜찮은 남자 없나 짱 보고 그러잖아요. 근데 무슨 아무나 사랑을 한다고. 난 텄다고 봐. 아니, 나는 20점짜리도 그 20이 좋아서 만나는데? 아, 20이 어디야? 좋은 게 20씩이나 있는데. 뭐 어쩌다 30점짜리 만나면 감사합니다. 40점짜리 만나면 대박. 자기가 80점짜리여서 80점짜리를 찾는 거면 내가 이해를 해. 언니, 솔직히 내가 몇 점짜리인지 얘기해줘요? 오늘 아주 적나라하게 점수 좀 찍어줘. 그러니까 자기 자신 좀 알라고요. 남들 다 언니를 아는데 왜 언니만 언니를 모를까? 응? 그리고 하지도 않을 거잖아. 하지도 않을 거잖아. 아무나 사랑.